안녕하세요. 벨톤 보청기 화성지사 소리 디자이너 이은숙 원장입니다. 오늘은 벨톤 보청기의 가장 하이엔드급 프리미엄 보청기인 벨톤 이매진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평소에 하이엔드급 보청기가 어떤 기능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이시라면 분명 이 영상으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영상 시작합니다. 1940년부터 벨톤은 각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이해하며 최첨단 청각 솔루션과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를 제공해 왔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보청기는 사용자의 귀 뒤에서 소리를 집음하여 사운드가 다소 부자연스러우며 실제 귀로 청취하는 것에 비하여 깊이감과 방향감이 미흡합니다. 벨톤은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보다 앞서 나아가 오로지 착용자 한 사람만을 위한 개인 맞춤형 청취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힘써오고 있습니다. 벨톤 이매진을 소개합니다. 벨톤 이매진은 당신의 고유한 귀 모양을 통해 소리를 집음하고 전달하여 어느 보청기보다도 사운드가 자연스러운 세계 최초의 완전 고성능 보청기입니다. 벨톤 이매진을 차별화하는 결정적인 요소는 혁신적인 마리 리시버 기술입니다. 본체의 듀얼 마이크와 리시버를 위치한 마이크까지 총 3개의 마이크를 탑재해 다양한 소리의 방향과 위치를 정확하고 쉽게 인지하고 구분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벨톤 이매진은 사용자의 주변 청취 환경을 효과적으로 인식하여 모든 대화를 쉽고 즐겁게 만들어주며 실제 귀로 듣는 듯한 초고품질 사운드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소음이 많은 청취 환경에서는 보청기가 자동적으로 환경을 분석하고 조절하여 사람들과의 대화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즐거운 순간들을 놓쳐서는 안 되죠. 소음이 극심한 청취 환경에서는 울트라 포커스 기능을 사용하여 눈앞의 소리에 초점을 맞춰 집중하고 주변 소음을 줄여보세요. 또한 무선 연결 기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Direct Audio Streaming 기능으로 당신과 삶을 연결하세요.
벨톤 이매진은 개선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외관적으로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또한 강력한 충전 기능의 충전기를 갖추어 보청기가 언제 어디서 꺼질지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업계를 선도하는 이러한 기술력은 벨톤이 제공하는 청각 솔루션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벨톤 보청기 화성지사는 오로지 고객 한 분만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말이죠. 최고의 보청기를 누리세요. 최고의 삶을 누리세요. 벨톤 이매진, 벨톤 보청기 소리 디자이너가 오로지 당신만을 위한 청각 솔루션으로 함께합니다.